그래서 여기 제목을 보면 이제 여기 제목이 중요한데 시장 효율성을 계산해 봐라, 측정을 해 봐라 이런 얘기예요. 시장 효율성을 측정해 봐라 이런 얘기. 근데 측정을 하면 뭔가 측정을 하려면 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자그림이 나오는 거죠. 뭔가 측정할 때는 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교환의 이익을 계산하기 위한 자가 뭐가 될 거냐, 측정의 기준이 뭐가 될 거냐라는 건데, 그게 뭐냐 그러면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를 합한 총잉여의 크기가 이 시장 효율성을 재는 크기다 이런 얘기죠. 이 소비자 잉여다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근데 왜 총잉여가 왜 이 그 효율성을 재는 척도가 될 거냐라고 한다면 이 소비자 잉여를 계산하는 일단 얘기를 결론부터 먼저 얘기하면 왜 이게 총잉여라고 하는 것이 소비자 잉여를 이렇게 효율성을 측정하는 지표가 될 거냐 그러면 경제의 목적이 뭐냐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경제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소비에 있는 거고요. 소비를 위해서 이제 생산이 있는 거죠. 근데 소비를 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 그러면 이제 만족감이 나오고 효용이 이제 나오는 거죠. 또는 후생 뭐 이런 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경제가 효율적이다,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는 결국 궁극적으로 얘기하면 주어진 자원을 가지고 내가 얼만큼 많은 만족감을 얻느냐라는 것으로 표현되지 않겠어요? 자원이 주어졌을 때 그 주어진 자원 갖고 내가 얼만큼 큰 만족감을 얻느냐라는 걸로 시장의 효율성을 측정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만족감을 표현하는 척도가 이 총잉여라고 한다면, 소비자 잉여, 생산자 잉여, 총잉여라고 한다면 당연히 총잉여 개념으로 효율성을 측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잉여는 뭐 그냥 소비자 잉여 더하기 생산자 잉여를 총잉여라고 이제 부르는 건데요. 근데 총잉여를 구하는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총잉여를 구한다는 얘기는 여기 소비자 잉여가 있고 생산자 잉여를 더해요. 그러니까 요 면적을 구하는, 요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게 총잉여에 해당이 돼요. 그죠? 그렇지만 그렇게 구해도 되지만 총잉여를 구한다고 했을 때 이 연두색 면적에서 요 동그라미 부분을 빼서 계산을 해도 이 총잉여 부분이 나와요. 그렇죠. 그죠?
그런데 만약 그렇게 계산한다고 친다면 이 연두색 크기에 해당되는 것의 의미가 뭐냐 이런 얘기예요. 수요 곡선 이하의 면적이에요. 이 수요 곡선 이하의 면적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그건 앞으로 한번 쭉 되돌아가 볼게요. 여기까지 거래가 됐다고 치면 이 면적, 이 면적, 이 면적을 합한 거거든요. 이게 뭔가요? 세 개까지 소비를 했을 때, 세 개까지 소비했을 때 A, B, C 세 사람이 이 세 개의 소비에 대해서 총 느낀 만족감이에요. 총 만족감이에요. 총. 그러니까 아직 비용을 빼기 전에 소비자 잉여를 계산하는 것처럼 비용을 빼기 전에 이게 소비자 전체가 느끼는 만족감의 크기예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부분이 지금 더해져 있는 거잖아요. 여기 크기가 뭐냐 그러면 여기 크기가 가격에다가 수량을 곱한 거니까 요 크기가 뭐냐 그러면 구입 비용이에요. 그렇죠? 구입 비용이에요. 근데 이 구입 비용까지 다 더한 거니까 비용을 제외하기 전에 그 소비자가 그냥 비용 생각 없이 그냥 소비했을 때 느끼는 만족감의 크기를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 크기가 이 수요 곡선 이하의 면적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가 일어났으면 소비자 전체를 사회라고 봐요. 소비자 전체가 감이 되고 이 소비자 전체를 사회라고 표현을 해도 이제 상관은 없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면적은 뭐예요? 여기 요 면적. 요 면적은 공급 곡선 이하 면적이잖아요. 공급 곡선 이하 면적이죠. 여기는 경제 전체가 여기 거래량 1000개, 경제 전체가 여기까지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다 합한 게 돼요. 아, 그러니까 요 총잉여 개념은 뭐가 되냐 그러면 소비자를 중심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소비를 가계를 중심으로 해서 봤을 때 여기까지 1,000개를 소비했을 때 느끼는 만족감 전체에서, 사회 전체가 느끼는 만족감에서 사회 전체가 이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치러야 됐던 비용의 크기를 뺀 거예요. 그렇게 개인 단위로 보지 말고 사회 단위로 보면 사회 전체가 얻은 이익에서, 총이익에서 비용 부분을 뺀 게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회 전체가 얻는 순이익이에요. 사회 전체가 얻는 순이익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효율성을 뭘로 재겠냐고요. 효율성을 뭘로 재겠냐고요. 그러니까 총잉여로 재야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잊지 마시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잉여라는 개념은 이렇게 우리가 시장 효율성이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앞으로 시장 효율성이라는 말을 많이 하게 돼요. 근데 그 시장 효율성에 어떻게 재냐? 시장 효율성을 어떻게 재지? 이렇게 물어보면 한 1년쯤 지나고 나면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이렇게 좀 해두면 아마 다음에도 좀 기억이 잘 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강조를 많이 해서 많이 했습니다. 그냥 계산만 하면 뭐 이거 뭐 할 게 있겠어요? 뭐 그냥 뭐 하고 하면 금방 넘어갈 수도 있는데 조금 중요성을 좀 강조를 좀 해봤어요. 그리고 당연히 시장 균형일 때, 시장 균형이 될 때 이 만족감이 가장 커져요. 이 균형일 때 시장 균형에서 총잉여가 가장 커져요. 왜냐고요? 여기 부분에서 여기까지 거래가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까지 거래가 일어난다고 생각한다면 여기 사람을 보면 요 물건 한 단위, 요 물건 한 단위죠. 요 물건 한 단위를 소비했을 때 느끼는 만족감의 크기는 소비자 수요 곡선의 크기잖아요. 근데 비용의 크기는 요거 하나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의 크기는요, 이만큼이 들죠. 그럼 이만큼 손해잖아요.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길이만큼, 요 파란색 길이만큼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갈수록 이게 커지죠. 줄여야죠. 이렇게 줄여야죠. 근데 여기 현재 소비 상태가 여기예요. 현재 소비 상태가 여기인데 여기서 소비를 한 단위 한 단위 더 할까 고민을 하는 거죠. 한 단위 더 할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기준으로 한 단위 더 소비를 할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단위 더 소비를 하게 되면 이득이 얼마냐 그러면 이만큼이 되고요. 그럼 이거를 생산하는데 비용이 얼마냐 그러면 공급 곡선의 높이만큼 돼요. 그러니까 요 차이만큼 플러스예요. 이 짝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이 소비를 계속 늘려가죠.
소비를 계속 늘려가죠. 그러면 이쪽에서 올리고 이제 여기 부분, 왼쪽 부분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총잉여가 증가할 거고 이 오른쪽 부분은 왼쪽으로 갈수록 총잉여가 증가할 거니까 그럼 가운데 점이 총잉여가 가장 크지 않겠어요? 그죠?